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아유, 오랜만에 뵙습니다. 강남역에 나왔습니다. 오늘 강남역에 나온 이유는 사실 오늘 중요한 프로젝트가 하나 있었는데 저희가 매년 하던 일이었는데 너무 아쉽게도 프로젝트를 올해는 못하게 됐습니다. 좀 아쉽네요. 오늘 날도 좀 어두컴컴하고 기분도 좀 다운되고, 하지만 또 우리 일이 조금 어그러진다고 그래서 주저앉아 있을 수만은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화이팅하게 힘을 내려고 도파민 한번 쭉쭉 뽑아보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. 저도 어딘지는 잘 모르겠어요. 지도 보고 찾아가야 되는데요. 여러분들 그 앞에서 만나도록 하시죠. 짱게임. <laughs> 짱게임 뭐라 그러지? 짱 오락실이네요. 정말 여러분들이 와, 강남역 이 비싼 땅에 이렇게 짱 오락실이 들어오다니. 말도 있네요, 말. 총 쏘는 것도 있고. 아, 예전에 우리 2000년대 초에 펌프 DDR이라고도 했는데 아직도 있네요. 그렇죠. 어머, 오리 안녕? 진짜 크네요. 이게 뭐야? VR Space Ride. VR로 뭐 타는 것도 있나 봐요. 와, 7,000원에 뭔가를 구매할 수 있나 봐요. 빵빵아, 옥지얌, 빵빵이의 일상. 게임으로도 나왔어요. 철권이나 스트리트 파이터처럼 그 아케이드 게임이 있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요즘에 트렌드가 바뀌었나 봐요. 아케이드 게임은 없고 다양한 게임들이 많이 있고 이렇게 인형 뽑기들도 많이 있네요. 오늘 저는 어디서 도파민을 쪽쪽 뽑아볼까요? <laughs> 안전벨트를 착용해야 시작한다고? 안전벨트가 없는데? 자, 그러면 저도 여러분들 오늘 기분도 별론데 야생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, 남자는 레드지! 자, 출발합니다. 부스터! 비켜라, 솟대! 부스터! 내가 1등 할 거야! 현실 세계에서 못하는 1등! 내가 게임에서라도 1등 할 거야! 이 세계에서라도 1등 해야 되는데, 아, 당했어. 현실 세계에서도 약체인데 여기서도 약체야. 도파민을 채워야 되는데. 안 돼, 안 돼, 안 돼! 뭐가 됐든 내가 1등하고 간다. 이 세계를 쳐들어온 외계인들을 한번 물리쳐볼까요? 또 이제 우리 같은 스토리텔링이 중요하잖아요. 또 스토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1번. 아, 말이 많아. 스토리텔링이 중요하잖아요. 또.
아, 이렇게 멋있게 써야 되는 거 아니야, 이렇게? 안 돼! 아이고, 재미가 없는데?
Meldung.
이런 걸 한번 타볼까? 말 한번 타보는 게 소원인데 여기 말이 있네요. 잘 부탁한다. 달려라! 아이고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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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이 말을 안 들어. 말아 말을 들어야지. 힘들어. 꼴등이야, 꼴등. 엄청 재밌는데요? 꼴등이라니 부끄럽네. 요즘에 이렇게 어딜 가나 인형 뽑기가 대세인 것 같아요. 와, 양이다, 양. 양과 소도 있고. 아, 이런 인형들을 어떻게 다 뽑는 거지? 안녕. 물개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? 저도 한번 뽑아보려고요. 옛날에 저 이제 장사할 때 그때 가게 앞에 이런 기계 뽑기 기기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열쇠고리가 들어있었는데 그때 제가 엄청 뽑았어요. 제가 오랜만에 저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10,000원에 얼마나 뽑을 수 있는지 한번 제가 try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1,000원만 한번 해볼게요. 저는 레서팬더를 한번 뽑아볼게요. 저 녀석! 아니, 노안이 와가지고 잘 안 돼. 어? 이거 뭐야? 나 누른 적이 없는데? 아, 이거 시간이 너무 짧아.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머리 쪽을 잡아야 돼, 머리 쪽을. 아, 얘가 꼬리가 길어서 안 되네. 아무래도 쟤는 안 될 것 같아. 2,000원밖에 안 썼어요. 이번에는 포켓몬 한번 해볼게요. 아, 짜자자자잔. 한 번 더 해볼까요? 자신감이 붙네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때가 됐어. 얘야, 너 나와 함께 해라. 나와 함께 해라. 택도 없네요. 진짜 어림없네, 어림없어. 자, 6,000원이에요. 그쵸? 다른 걸 한번 해볼게요. 짠! 이름이 뭐더라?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7,000원이죠, 이제.
아, 노안이 와서 이게 잘, 어? 혼자 움직였어. 신의 계시다 이거는. 너 나의 동료가 되라. 아, 노안이 와서 이게 잘 안 보여. 여러분 7,000원, 좀 8,000원이에요 이제. 큰일 났는데. 승부를 봐야 되는데. 아, 마지막 한 번이에요. 자, 마지막. 자, 저 진짜 뽑습니다 이거. 아, 됐어. 대기 뭘 되냐 대기는. 에이. 그래도 여러분 저에게는 포켓몬이 남았습니다. 도저히 안 되겠네. 내가 여기 있는 물개 하나 뽑아야 되겠네. 한 게임에 500원이래요. 이거 싸다 이거는. 두 게임 한번 해볼게요. 저 갑니다. 얘네들은 이렇게 딱 이렇게 여러 번 하면 안 돼. 얘네들 딱 한번 해서 야매때인데 이러면. 자, 한 번 더 합니다. 자, 흔들어서. 아! 뭐 하자는 거지 이거? 죄송합니다. 아, 오만 방자했네 아주. 오락실하면 저 어렸을 때 이렇게 막 여러 아케이드 게임들이 많았는데 오락실은 게임보다 더 유명한 게 오락실 깡패였어요. 오락실에 깡패가 많았어. 그래서 동전을 쭉 세워놓고 하다 보면 위에서 형들이 너 일로 와 어깨 동무를 하고 막 나가요. 밖에 나가서 그 동전들 쏙 뺏어가고 막 그랬던 나쁜 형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렸을 때 오락실 가지 말라고 부모님들한테 많이 혼났던 걸로 기억나요. 오늘 스트레스 받는데 뽑기도 다 망치고 노래방에서 노래나 한 곡 하고 가야 되겠어요. 저 코인 노래방 처음 와봅니다. 이거 결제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? <laughs> 이거 결제하는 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이건가? 서울의 달을 한번 불러야 되겠습니다. 또 하루가 지나고. 아침부터 시작해서 회의하면서 되는 일도 없고 되게 지치는 날이었는데요. 요즘에 경기도 안 좋고 힘들잖아요. 그렇죠? 다들 힘들고 지치시겠지만 여러분들 우리 모두 힘내보자고요. 화이팅입니다! <laughs> 이 세계의 모든 아재들. 아, 진짜.
대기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알았어. 이 세계의
손님들을 위해 빠른 선곡 부탁할게요.
네. 우리나라 모든 아재들 화이팅입니다. 자.
MZ들은 이렇게 마음이 힘들고 스트레스를 받을 때 어떻게 푸나 찾아봤더니 매운 마라탕 같은 걸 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저 마라탕을 잘 못 먹어요. 왜냐면 제가 향신료 있는 음식을 잘 못 먹거든요. 제가 쌀국수를 처음 먹어볼 때 저는 쌀국수 먹고 몸살 날 정도로 향신료 있는 음식을 못 먹었어요. 저는 마라탕을 못 먹으니까. 그래서 마라샹궈 한번 주문해봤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우리 오늘 뽑은 연번이와 함께하는 마라샹궈 타임입니다. 우리 항상 즐겁고 밝은 미래를 위해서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연번이도 안녕. 자, 어디 양고기 한번 이렇게 해서 어우, 고량주 하나 먹어야 되겠다 이거.